네, 반갑습니다. 전략가 제갈 공명입니다. 일단 무브먼트 영상 좀 진짜 오랜만에 찍게 됐는데, 자, 오늘 영상은 여러분들 물려 계신 분들만 영상 보시면 돼요. 자, 진짜 물려 계신 분들만. 자, 일단 여러분들이 빠져나갈 수 있는 유일한 딱 한 가지 방법, 정말로 마지막 방법이 될 수 있는데 이걸 정확히 좀 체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러분들 영상 클릭했다는 것 자체가 여러분들 일단 우연 아닐 수도 있어요. 자, 지금부터 저는 영상 보시는 모든 분들에게 공평하게 기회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발 현명하게 판단 잘 하시길 바라면서 다시 우리 무브먼트가 시세가 끌어올라와 주려면 여러분들 뭐가 있어야 됩니까? 당연히 매수세라는 게 있어야 돼. 자, 근데 이건 우리가 할 일이 아닙니다. 재단 측에서 시동을 걸어줘야지 개미들이 올라탈 수 있는 첫 번째 단계를 완성을 시켜주는 거야. 자, 여기서 말도 안 되는 호재거리를 또 띄웁니다. 자, 그러면 또다시 개미들이 또 속아서 올라타요. 자, 이 고점에 여러분들 물량 그대로 덤핑하고 세력들 그대로 빠져나오면서 전부 다 떡락시킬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거 잘 보세요. 그럼 세력이 나간 선상을 여기라고 칠게. 특히나 무브먼트들은 세력들도 굉장히 많이 물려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틈이 발생되면 무조건 빠져나오게 돼 있습니다. 자, 얘네가 머리 정도 부근에 나오려고 노력을 할 건데, 그럼 여러분들 언제 나가야 돼요? 얘보다 위에 정수리 부분에 나가고 싶겠지만 내가 무조건 최고가에 팔 거야. 이거 말도 안 되는 착각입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깨 정도 부근에 나가는 게 맞거든요. 자, 그러려면 머리 부분의 금액을 산출해낸과 동시에 뭘 해야 돼요? 오차범위 계산돼서 도대체 이 무브먼트에 대한 어깨 금액이 얼마인지를 발생시키는 게 현 시점에선 가장 중요한 일이고 가장 어려운 일이겠죠. 자, 잘 보세요. 오늘 무브먼트 영상 찍게 된 이유가 이건데, 자, 잘 보십시오. 시동이 걸려야 된다고 말씀드렸죠. 그리고 또 뭐 있어야 된다고? 매스컴도 있어야 된다고. 자, 이거 이미 같은 날로 정해져 있어요, 여러분들. 자, 같은 날로 정해져 있고, 자, 일정 확인해 보니까 여러분들 정말로 코앞까지 다가와 있습니다. 자, 지금부터 제 영상에서 다 필요 없고요. 요것만 기억하세요. 딱 요것만 정확히 기억하시면 되시는데, 자, 제가 이거 여러분들 매도가 얼마입니다 라고 그냥 말하면 저도 편하고 좋은데, 자, 저번처럼 또다시 채널에 또 문제 생깁니다. 자, 두 번 정도 풀긴 나도 힘들기 때문에, 자, 그래서 무브먼트 물려 계시면 진짜 많거든요. 나 진짜 나가야 되는 상황이야. 나 진짜 간절해라고 하신 분들은 알려드릴게요. 당연히 무료로 알려드린 거고, 상황인지라 오늘 여러분들 잘 보십시오. 제 개인 번호 알려드릴 거예요. 자, 진짜로 제 개인 핸드폰 번호인데 대신에 여러분들 지켜야 될 거, 무브먼트에 대한 질문만 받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종목에 대한 질문은 좀 배제해 주시고, 왜냐면 이분들 지금 일정이 얼마 안 남아서 이분들부터 무조건 한 분 한 분 정확히 대응해 드릴 거고, 매도가 보내드리는 대로 여러분들 그 금액에 매도 예약만 하면 돼요. 자, 간단하죠. 당연히 무료로 알려드린 거고, 자, 전 떠먹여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뭐 나는 번호 외울 상황도 아니야, 운전 중이나 그러신 분들은 제가 댓글에다가 문자 보내기 링크 걸어둘게요. 자, 그것만 클릭해도 저한테 그대로 문자 오게 세팅해놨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거 진짜 잘 이용하시면 진짜 편하실 건데, 뭐 제가 공명 문의합니다 뜰 거예요. 그냥 그대로 보내시면 돼요. 여러분들 잘 보세요.
차트가 기습적으로 치고 올라왔다 내리 꽂을 겁니다. 기습적으로. 여러분들 몇 시간, 새벽 3시가 될지 4시가 될지 몰라요, 여러분들. 근데 여러분들 그걸 눈으로 보면서 거래를 하시겠다? 말도 안 되는 소리고. 자, 분명히 말씀드렸죠. 너무 높게 걸 필요 없다. 자, 정수리 매도 안 됩니다. 자, 그렇다고 지레 겁먹고 아래다 걸 필요도 없어요. 여러분들 충분히 이 어깨 부근에다가 매도 예약만 함으로써도 여러분들 빠져나오게 되시는데, 잘 보십시오. 이 금액에 매도 예약돼서 손해보실 분들은 없다라는 계산밖에 안 나옵니다. 와, 여러분들 이 매도 예약 금액이 지금 보시는 금액보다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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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은 금액입니다. 이 금액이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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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아요, 여러분들. 자, 이렇게까지 떠먹여 드렸는데도 나 귀찮아, 싫어. 자, 여러분들 돈 걸린 문제입니다. 여러분들 돈 걸린 문제인데, 자, 이런 분들 단연컨대 조만간 아래에서 위를 쳐다보면서 와, 나도 매도 예약이라도 한번 해볼걸. 매도 예약. 여러분들 지금 제가 어디에 거 잡코인 사라 그러고 있나요? 매도 예약. 자, 이게 어려운 일입니까? 자, 매도 예약은요, 여러분들 정확한 타점에 꽂아야지 이게 맞는 건데, 자, 제가 영상 초반에 뭐라 그랬죠? 모든 분들에게 공평하게 기회를 드리겠다고 말씀드렸죠. 자, 전 충분히 드린 것 같고, 자, 정확히 이 금액에 매도 예약하신 분들은 이번에 무브먼트에서 빠져나오게 되실 겁니다. 빠져나오게 되신다면 여러분들이 그렇다면 지금 이 코인판에서 여러분들이 도대체 어디로 시선을 돌리는 게 맞는지, 자, 이 부분까지 좀 명확히 짚어드리도록 할게요. 자, 제가 항상 말씀드린 게 뭐였죠, 여러분들? 무조건 정보하고 타이밍이라고요, 여러분들. 자, 지금 대량 buyback을 준비 중인, 자, 이 많은 buyback을 그리고 통째로 소각하겠다는, 자, 이러한 걸 준비하고 있는 종목들도 존재합니다. 자, 코인 호재 중에 가장 큰 호재가 buyback하고 소각 이슈거든요. 자, 우리 말하는 흔히 코인 졸부라고 있죠. 자, 정확히 이 시기 때 가장 많이 나타납니다. 자, 여러분들이 그 주인공이 될 수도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안 되란 법도 없습니다. 자, 정확히 일정이 이미 나와 있어요. 자, 제가 여기서 이거를 그대로 노출 못하는 건 좀 이해해 드리는데, 이때부터 아마 buyback 시작이 될 건데, 여러분들 기존 buyback 같은 경우 어떠한 일들이 있었는지를 여러분들이 미리 좀 알아야 돼요. 도대체 buyback이 도대체 어떤 거인지. 자, 여러분들 재단 측에서 자기 코인을 사서 그대로 소각을 시킨다는 거는 호재 중에 호재인 거고, 자, 재단 측에서 실제 공식 문서까지 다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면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영상 보시는 거 여러분들 우연 아닐 수도 있어요. 자, 정말로 우연 아닐 수도 있고, 여러분들이 충분히 이런 정보와 타이밍을 알면서도 그냥 지나치시는 게 더 위기일 수도 있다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영상 이 끝까지 봐주신 분들은 이것을 보고 가는 거고, 그냥 초반에 말씀드렸죠. 계속 공평하게 기회를 드리겠다. 자, 저한테 여러분들한테 퍼드릴 수 있는 모든 것들은 제가 다 쫙쫙 빼서 퍼드린 것 같습니다. 그죠?
이 기회마저 여러분들이 놓치신다라면은 안 되는 거고, 특히나 아까 좀 물려있는 종목들, 자, 그런 종목은 고르지 말라는 거예요. 어떠한 정보가 준비가 되어 있는 가능성이 있는 종목들을 골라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잘할 수 있어요. 정말 안전하게 잘할 수 있으니까 제발 여러분들이 이런 여러분한테 왔던 기회를 발로만 안 찼으면 좋겠습니다. 자, 집중해서 잘 따라와 주셔서 감사하고, 여러분들 또다시 좋은 정보로 제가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제가 말씀 안 드린 게 있네. 자, 여러분들 제가 지금 이렇게 방송하는 거 있잖아요. 자, 이거 방송 찍고 편집하고 뭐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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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올리면은 3, 4시간이 넘게 걸리거든요. 영상 하나 찍는데. 자, 그 전에 제가 그냥 운영하는 채팅방입니다. 였다가 무조건 미리 내용을 올린 다음에 영상을 찍는 거예요. 여러분들. 자, 순서 잘 기억하시고 이 모든 내용들 여기다 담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나도 이런 채팅방에 영상 맨날 찾아보기도 힘들고 어떻게 굴러가는지 좀 보고 싶어라고 하신 분들은 그냥 무료로 다 초대해 드릴 거야. 제가 어떻게 투자를 하고 있고 어떤 게 문제가 있고, 자, 이런 건 조심해라, 저런 건 괜찮다, 정확히 좀 말씀드릴 테니까 제발 혼자 하지 마시고 모르시면 제발 좀 물어보시라고 여러분들. 일 벌리고 물어보지 마시고 여러분들 잘할 수 있으니까요. 꼭 필요하신 분들도 아래 번호로 간단하게 문자 주시면 됩니다. 자, 일단 잘 지내시길 바라겠습니다.